KPGA가 길러낸 또 한 명의 전사, 불곰 이승택 프로가 마침내 꿈의 무대 PGA 투어 카드를 거머쥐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미국에 진출했다. 그 이상의 의미입니다. 국내 투어에서 10년간 쌓아온 땀과 눈물이 드디어 세계 최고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음을 증명해낸 순간이니까요. 이승택 프로는 올해 콘페리 투어에서 그야말로 압도적인 안정감을 보여줬습니다. 시즌 포인트 13위, 상위 30명에게만 주어지는 PGA 투어 카드를 당당히 따냈죠. 더 놀라운 건 기록입니다. 총 21개 대회에 출전해 단 한 번의 컷 탈락도 없었습니다. 여기에 TOP 10 6번, 준우승 1번. 이건 운이 아닙니다. KPGA 제네시스 포인트를 통해 얻은 기회를 그는 실력으로 붙잡아낸 겁니다. 그런데 그의 목표가 흥미롭습니다. 우승이 목표다가 아니었습니다. 일단 생존이 목표입니다. 허세 없이 현실을 직시하는 이 한마디가 오히려 그 어떤 각오보다 강하게 들렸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정글에서 어떻게든 살아남겠다는 절박함, 그 안에는 진짜 프로의 냉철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승택 프로가 PGA 투어라는 정글에서 살아남을 무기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KPGA에서 배운 경기 운영입니다. 그는 KPGA에서 배운 코스 매니지먼트가 미국에서도 큰 도움이 됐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낯선 코스, 끝없는 이동거리, 음식과 언어의 장벽. 처음엔 버티기조차 힘들었지만 그는 국내에서 다져온 기본기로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무기는 의외의 것이었습니다. 바로 소통입니다. 그는 생존을 위해 밤마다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모르는 표현이 나오면 다음날 외국 선수들에게 바로 써먹었죠. 그 결과 외국 선수들과 같이 한식당도 가고 소주도 마셨다며 웃더군요. 거칠지만 따뜻하고 낯선 곳에서도 자기 방식대로 적응해내는 모습, 왜 그가 불곰이라 불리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제 그의 시선은 더 높은 곳을 향합니다. 그가 존경을 표한 이름, 바로 스코티 셰플러와 로리 매킬로이. 콘페리 투어에서도 괴물 같은 샷을 봤지만 그들의 샷은 또 다른 세계일 것 같다. 단순히 그들과 경쟁하는 것을 넘어 진짜 세계 최고의 플레이를 직접 보고 배우겠다는 순수한 욕심. 이것이 그를 더 성장시킬 동력입니다. 이승택 프로는 다음 시즌 무려 28개 대회 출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가 꼽은 가장 큰 과제는 역시 체력. 미국은 이동거리와 시차 적응 자체가 전쟁이죠. 체력이 곧 경쟁력이라며 어떤 바람 속에서도 거리와 탄도를 조절할 수 있는 아이언 능력을 더 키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KPGA 제네시스 포인트 제도를 통해 미국에 간 건 이승택 프로가 처음입니다. 그는 후배들에게도 이 길이 열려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증명했습니다. 기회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버티는 자가 잡는다는 것을요. 올해 PGA 투어에서 불곰 이승택 프로가 보여줄 뜨거운 생존기, 백돌이라이언 TV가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